이대리, 이거 손익계산서 이거 분석 좀 해줘요.
네.
이대리, 분석 끝났어?
네, 부장님.
이대리, 이대리,
부장님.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.
이대리, 일도 안 마셨는데 어디가?
아, 워라밸 모르세요, 워라밸. 오늘 일은 끝내고 내일 와서 또 해야죠. 가보겠습니다. 내일 뵐게요.
뭐야, 쟤? 신데렐라야?
원래 직장인이신 거예요?
네, 직장인이에요.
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?
서비스직에서 근무하고 있어요.
그러면은 사실은 서비스직 근무 자체가 좀 스트레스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.
네.
저 같은 경우는 그리면 스트레스가 좀 쌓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 <laughs> 어때요?
스트레스가 여기에 다 쌓이는 게 아니라 풀리는 것 같은, 네, 생각이 없어지니까
예를 들면 하루 동안 받았던 고객들에 대한 스트레스가 이것 때문에
풀려요.
진짜 이렇게 널브러져서 쉬고 싶지. 이것까지 배운다는 게 자세도 꼿꼿하게 해야 되고 좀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.
자기한테 맞는 취미 생활을 잘 찾으면은 정말 일이랑 내 삶이랑 정말 조화를 잘 이루어서 최고의 이제 생활하는데 만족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야,
네.
이미 만족하시는 게 한 200% 느껴지는 것 같아요, 진짜로.
아, 네.
좋네요. 우와, 너무 대단해. 이거 본인 그리신 거예요?
네, 그렇습니다.
우와, 완전 최고예요. 지금 어떻게 일을 하고 계시는 건가요?
아니요, 지금은 가정주부로 있어요.
취미생활 시작하기 전에는 좀 어떠셨어요?
어, 육아 스트레스가 좀 심했던 것 같은데 여기서 나와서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스트레스도 줄어들고 그러니까 집에 가서 아이들한테도 더 잘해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1년 반 동안 했던 작품들입니다.
세상에 이 작품들 지금 여기 진열되어 있는 이 작품들이 직접 하신 거예요? 어머나 세상에, 지금 이건 지금 새가 금방 나와서 날아갈 것 같은데요?
네.
밑그림도 이렇게 직접 다 그리시는 거예요?
밑그림은 본이 떠져 있는 게 있고 따서 그리면 돼요.
얼마나 잘했으면 집에 가져가지 않으시고 대표님이 여기다가 진열을 하실 정도. 이제 그러면 직업으로 발전하시는 거 아니에요, 진짜?
언젠가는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은 있어요.
야, 진정한 나를 위한 멋진 인생을 찾아보세요.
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얼마나?
언제?
아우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저녁도 못 드셨나 봐요. 빵 드시던데.
예, 예, 예.
아니 어디서 오셨는데 저녁도 못 드시고 이렇게 오신 거예요?
아, 저 업무 마치고 이제 바로 일로 시간이 오다 보니까 좀 촉박해서.
성악가가 아니시고?
예, 아닙니다.
아, 그럼 이제 합창단을 하고 계신 거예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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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럼 업무가 몇 시에 마치시는데요?
보통 이제 한 저는 8시 에 마치는데
예.
여기는 또 특별한 올 때는 한 7시 좀 더 넣어서 이제 옵니다. 7시 반까지.
도망 오시는 거네요, 회사에서.
아닙니다. 제가 자영업하니까.
아, 그러시구나. 주로 이제 일을 마치고 오시는 분들이니까 솔직하게 처음에 만났을 때 실력 어땠습니까?
처음에 만났을 때
솔직하게 선생님
실력이
말씀하셔야 되는데 선생님. 아, 예, 느껴지네요. 예.
실력이 어땠죠? <laughs>
<laughs> 아, 지금 어떻습니까? 지금.
지금은 준시립합창단 정도
이야.
많이 실력이 향상됐다고 봐집니다. 글로리아 in excelsis 이렇게 공격적으로.
저는 초등학교에서 아이들 가르치고 있습니다.
선생님, 사실은 목 쓰는 직업이라서 노래 부르는 것도 힘에 부칠 것 같은데.
네, 뭐 아이들 가르치는 것보다 이게 더 편하니까 괜찮습니다.
아이들 가르치는 건 비유하자면 어떻습니까? 솔직하게 선생님이시지만
지금 리포트 하시는 일 어떠신지 좀 굉장히
너무 좋은데요.
저도 너무 좋습니다. 일단 원래 퇴근하면 집에 가서 자야 되는데 또 다른 어떤 일과가 있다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
특별히 이제 남자분들은 또 바쁘시니까 취미를 가질 여유가 없잖아요. 그런 분들께 이제 한 말씀 좀 해주신다면.
노래는 영양소고 합창은 활력소입니다.
이야.
그래서 이걸 하면은
예.
세상을 다시 이렇게 보는 눈이 달라질 것 같아서 항상 권유하고 싶습니다.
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 기차에 기대어.